오늘은 사도행전 16장 1절에서 10절까지, 사도행전 16장 1절에서 10절, 오늘 나누고 싶은 큰 제목은 사도 바울이 서쪽으로 간 까닭은, 그러니까 바울이 서쪽으로 간 그 이유에 대해서, 까닭에 대해서. 사실 사도행전 16장은 진짜 너무너무 중요한 장이에요. 이게 단순히 교회사의 사도 바울의 어떤 그런 개인적인 기독교에 있어서 그런 개인적인 차원이 아니라 그거를 훨씬 넘어가지고 전체 세계사 전체에 엄청나게 영향을 끼친 사건을 이 사건으로 보거든요. 사도 바울이 서쪽으로 간 그 이유요. 그러니까 이제 에드워드 기본이라고 영국의 굉장히 유명한 로마 제국 쇠방사라고 쓴 이제 굉장히 유명한 예전 역사가 있었는데, 이분이 반기독교 역사가예요. 좀 기독교에 되게 이제 부정적인 사람인데, 이 사람이 평가하기를 사도 바울이 타고 갔던 그 배는 유럽을 싣고 갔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이제 오늘 이제 아무튼 너무너무 중요한 사건이고, 이거랑 연관을 해서 좀 나누고 싶은 게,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이 좀 이렇게 개입하시고 인도하시고 그러시면 좋은데, 어떨 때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그냥 멀리 계신 것 같아요. 보고만 계시고 약간 이렇게 뒷짐지고 계시고 팔짱 끼고 계시고 그냥 이렇게 나몰라라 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도대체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예, 사실은 이 질문이, 이 주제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오늘 16장은 그렇지 않아요. 진짜 이렇게 하나님이 개입을 하세요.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거냐, 이거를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전에 사실은 이제 주제가 두 개인데, 왜냐하면 요 앞에 단락이 디모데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메인 주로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사도 바울이 서쪽으로 간 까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고, 그걸 좀 나누고 싶고, 그 전에 이제 디모데 이야기가 잠깐 나오는데, 디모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먼저 잠깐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질문은 이거예요. 디모데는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 디도는 어디 갔을까? 디도는 기록이 없어요. 사실 사도 바울의 이제 참 아들이라는 두 사람이 있어요. 그게 정말 사도 바울이 개인적으로 사랑했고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서 끝까지 정말 이렇게 영적인 아들로 이제 함께한 동역자가 디모데예요. 그런데 디모데 말고 우리가 디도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도 사도 바울의 영적인 아들이고 오히려 디모데보다 훨씬 더 능력이 뛰어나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디모데 같은 경우는 이제 목회서신, 우리가 사도 바울이 목회서신을 쓰시잖아요. 그 대상이 디모데랑 디도예요. 두 분인데, 근데 디모데 전후서 이제 분량이 많죠. 근데 디모데 전후서를 보면 디모데에 대해서 굉장히 위로하고 격려해주고 사랑해주고, 그러니까 이분이 약점이 있어요. 조금 이게 마음이 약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제 칭찬받는다고 돼 있는데 너무너무 기본적으로 정말 좋은 분이죠, 디모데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끊임없이 이렇게 격려하고 세워줘요. 그런데 디도서를 보면 디도서는 몇 장 되지도 않아요. 되게 짧은데 보면 뭐 격려하고 뭐 칭찬하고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바로 지시하고, 실제로 디도는 사도 바울이 그 전한 모든 거를 완벽하게 거의 처리를 해요. 굉장히 능력이 있어요. 예. 그래서 저는 예전에 약간 좀 사도 바울이 편애를 하시나 도대체 왜 그러지? 이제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오늘 요 질문을 가지고 조금 먼저 생각해 보시죠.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보면 16장 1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유대, 믿는 유대 사람이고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2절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그러니까 루스드라와 이고니온 교회에 있어서 와, 네, 이게 디모데예요. 와, 그 교회에 보면은 보통 이제 칭찬받는 형제 자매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디모데가 그랬어요. 와. 근데 그 우리 지난번 나눈 것처럼 15장에서 사도 바울이 바나바랑 대판 싸우고 1차, 2차 전도 여행을 갈 때 갈라서요. 그래서 이제 그 바나바는 이제 다시 1차 전도 여행 갔던 그 거기로 가고 그 저기 섬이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다음에 이제 사도 바울은 위쪽 지방, 갈라디아 지방으로 가요. 우리 갈라디아서 이제 보셨잖아요. 이제 거기로 가요. 근데 거기가 그 루스드라 이고니온이거든요. 근데 갔더니 디모데라는 칭찬받는 형제가 있는 거예요. 근데 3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세. 기억하실 게 사도 바울이 전도지에서 누군가를 이렇게 봐가지고 본인의 전도팀에 합류시키려고 한 사람은 디모데밖에 없어요. 사실은 디도는 이미 어쩌면 아마 1차 전도 여행 때 그 예루살렘 올라갈 때 공회의 때 아마 디도를 데려갔을 거라고, 그게 갈라디아서 1장인가 2장에 나오거든요. 2장인가 보면 예루살렘 올라갈 때 바나바랑 디도랑 같이 갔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미 디도는 사도 바울 전도팀에 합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근데 디도 이야기가 사도행전 전체에 안 나와요. 어떻게 이렇게 그 소위 말해서 전도팀에 이렇게 합류를 시켰는지 안 나와요. 오직 디모데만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언뜻 생각하면 뭐 그러려니 할 수 있지만 좀 이상한 거예요. 도대체 왜 그럴까? 그래서 여기서 데리고 떠나고자 할세 이제 그 유대인 그 아버지가 헬라인이라서 그래서 이제 할례를 했다. 이제 딱 여기까지 나오는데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죠. 일단 우리가 초대교회를 생각하실 때 복음서에 등장하는 예루살렘 교회나 이제 그 사도 바울이 개척한 이 이방 교회들 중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명한 사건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루스드라 같은 경우는 제가 발을 못 쓰더라 그렇게 외우라고 앉은뱅이 사건이 있습니다. 그 루스드라 예전에 1차 전도 여행 때 루스드라 갔을 때 사도 바울이 전도를 할 때 앉은뱅이가 있는데 그분이 듣는 거예요. 근데 이게 보니까 구원을 얻을 만한 믿음이 있어서 일어나라고 그래요. 그래서 기적처럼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이 앉은뱅이에서 고침을 받은 이분이 루스드라 교회에 다니셨을까요? 안 다니셨을까요? 이거는 상식적으로 구원 얻을 만한 믿음이라고 그랬잖아요. 물론 이제 그게 병 고치는 것도 해당될 수 있지만 결국에는 예수를 믿는 거잖아요. 그럼 이분은 당연히 루스드라 교회에 나오셨을 거예요. 그러면 루스드라 교회에 나왔으면 모든 사람이 어떤 의미에서는 명물이죠. 저분이 앉은뱅이였다가 고침받은 분이야. 증인이요. 하나님 살아계신 증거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오늘날에도 교회마다 그런 분들 계시거든요. 권사님, 장로님, 목회자들도 그렇고 한국교회도 그렇고 이런 산 증인들이 계세요. 물론 예전에 돌아가신 분도 계시지만, 그러니까 루스드라 교회의 명물인 이 앉은뱅이, 그러니까 고침을 받은 앉은뱅이가 그렇다면 개인적으로 디모데랑 알고 지내셨을까요? 모르고 지내셨을까요? 여기 칭찬받는다는 얘기는 이렇게 교회만 왔다 갔다 하고 어디 구석진 데 앉았다 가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사람들 만나고 핵심적인 역할이고 인간관계도 좋았을 거고 분명히 교류를 활발히 하셨을 거예요. 디모데는. 그러니까 그 모든 사람이 칭찬을 하죠. 아, 우리 디모데. 그러면 디모데가 그 앉은뱅이였다가 고침을 받은 분이랑 개인적으로 서로 이렇게 관계가 있었다 없었다? 당연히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그 사도 바울이 다시 루스드라 교회를 찾아왔을 때, 와, 그분. 그러면 이미 사도 그 디모데가 이렇게 보니까 사도 바울이 딱 봤을 때, 아, 그 마가 때문에 대판 싸웠잖아요. 마가는 아니야. 마가는 안 돼. 그런 사람은 절대 안 돼. 근데 사도 바울이 봤을 때, 와, 이 청년은 반드시 데리고 갔으면 좋겠다. 근데 디모데 마음속에도 서운함이 있었을 거예요. 평상시 들었던 그 사도 바울이 또 오신 거예요. 1차 전도 여행은 참고로 2년 정도 하십니다. 이게 짧게 짧게 기록이 돼 있어서 그렇지 진짜 오랫동안 전도를 하셨거든요.
따라서 데리고 가고자 하는 사도 바울이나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디모데 나랑 같이 갈래 했을 때 디모데가 예, 아마 그랬을 거예요. 누구 영향? 루스드라의 이런 증인들, 이런 이야기들. 예. 근데 디도는 왜 기록이 안 돼 있을까? 사실 이제 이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우리 오늘날 100%는 몰라요. 하지만 한 가지 우리가 참고할 수 있는 게 사도행전은 누가가 쓰셨잖아요. 그런데 사도행전에 보면 누가라는 이름 자체가 안 나와요. 본인 이야기를 안 하세요. 누가는. 그래서 그 열왕기 상하 같은 경우도 예레미야 선지자가 썼다고 그러는데 사실은 열왕기 상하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 이야기 하나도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너무 겸손하시기 때문에 자기 이야기를 안 쓰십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학자들 의견이죠. 디도는 아마 누가의 친척이나 가까운 분, 그리고 어쩌면 디도가 빼달라고 그랬을 수도 있어요. 아유, 선생님, 제 이야기는 쓰지 마세요. 네. 그러니까 진짜로 이런 일꾼들이 너무너무 많으세요. 정말 많았어요. 그리고 디도 같은 분, 그러니까 디도나 디모데나 저는 예전에 사도 바울이 좀 디도를 이렇게 디모데만 좋아하시고 편애했나 그러는데 안 그렇습니다. 그거는 그냥, 그러니까 디도는 위로가 필요 없을 만큼 일꾼이었어요. 그 기질이나 어떤 훨씬 일도 잘하셨고 사역적으로도 뛰어나셨고. 근데 보면 이제 그 디도서에 보면 그레타 섬을 맡겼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그레타가 그리스 바로 밑에 있는 크레타 문명의 그 그레타 섬이에요. 근데 그 디도서에 보면 게으르고 배만 하는 악한 인간들이라고, 거짓말쟁이들이라고. 그러니까 어려운 목회, 어려운 지역에 지역마다 특징이 있잖아요. 거기에 사역을 하실 만큼 디도는 뛰어나신 분이었고 어쩌면 사도 바울이 정말 믿는 분이었고 실제로 맡기면 다 해결을 했어요. 고린도 교회도 가서 해결하고 오고. 그래서 위로가 필요 없는, 그러나 여전히 너무나 믿고 신임하고 사랑하는 디도. 그런데 디모데는 너무너무 사람은 좋지만 약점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세워주면서 이렇게 끝까지 동역하셨던. 근데 인간적으로 개인적으로는 디모데를 더 사랑하셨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디도 같은 경우도 보통 이렇게 살갑게 구는 분들이랑 더 개인적으로는 친할 수 있잖아요. 실제로 에베소 교회가 훨씬 큰 교회인데 에베소 교회를 담당한 분은 디모데예요. 그리고 이제 전승에 따르면 디도는 크레타 섬을 끝까지 이제 사역하시다가 거기서 마치신 것 같아요. 하나님 보실 때는 두 분 다 똑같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걔 누구를 편애한다, 그거는 제가 좀 생각이 짧았던 것 같아요, 옛날에. 그래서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두 분 다 너무너무 귀하시죠. 아무튼 그래서 이제 디모데 이야기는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칭찬받는다는 거는 어떤 의미에서는 주님께서 칭찬하신 거잖아요. 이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서로서로 격려하고 세우고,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평생 세워주시면서 일꾼으로 만들어내신 거예요. 원래도 다이아몬드, 원석, 보석이었지만 그거를, 근데 디도 같은 경우도 계속 성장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기질에 맞춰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이제 인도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우리가 두 번째 주제, 사실 이게 이제 진짜 메인인데 바울이 서쪽으로 간 까닭이 뭘까? 근데 여기 정말 이상하고 이게 진짜 중요한 본문이에요. 그런데 이상한 이야기로 시작을 해요. 그게 뭐냐면 여기 6절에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이게 언뜻 보면 별거 아닌데 생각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전도를 방해하신 거예요. <laughs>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전도를 방해하신 거예요. 아니 세상에 도와주셔도 부족할 판에 성령이 방해를 한 거예요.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을 전하려고 그러면 방해하시고, 말씀을 전하려고 그러면 방해하시고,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왜 그렇다? 그러니까 이제 사도 바울의 전도팀이 있잖아요. 여기 누가가 있고 합류한 디모데도 있고 뭐 디도도 있었을 거고 실라도 데려갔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사도 바울이 있으면 기본적으로 5분 정도가 계신데 이분들이 말씀을 전하려고 그러면 방해를 했어요. 누가? 하나님께서. 그런데 우리가 먼저 생각할 게 아시아에서 왜 유럽으로 먼저 가지 않으시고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려고 하셨을까요? 기억하실 게 사도 바울의 전도 전략, 전도 원칙, 이렇게 언제나 사도 바울은 대도시를 갑니다. 시골로 안 가셨어요. 대도시를 갔고 대도시에 가시면 우리는 보통 이제 광장이나 뭐 서울역이나 이런 이제 사람 많은 데 가잖아요. 그게 아니라 회당을 먼저 가세요. 대도시를 가시고 회당부터 유대인들 교회죠. 거기 가서 설교를 해서 복음을 풀어주면 이제 사도 바울을 따르는 분들이 생겨요. 그럼 이제 그분들을 데리고 나와서 그 이제 교회를 세워요. 그야말로 유대인 교회 말고 회당 말고 기독교 교회를 세우고 그곳에 지도자들을 세우실 때까지 교회를 돌보시다가 교회가 이제 어느 정도 섰다 그러면 이제 떠나시는 거예요. 물론 이제 박해가 있어서 도망가실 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교회를 회당에 가서 전하시고 교회가 되면 교회를 시작을 해요. 기독교 교회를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교회가 돌아가려면 정상적으로 교회가 진행이 되려면 누가 필요하다? 일꾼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장로들을 세우세요. 일꾼을 세우고 그 다음에 이제 떠나시는 거예요. 근데 왜 아시아에서 전하려고 했냐면 대도시, 이게 전략이거든요. 이 당시 그 동쪽이, 그러니까 아시아죠. 동쪽이 서쪽, 유럽보다 훨씬 더 문명이나 이런 중요성이나 잘 살고 훨씬 더 중요했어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시아로 가려고 그러셨어요.
우리가 여기서 참고로 약간 세계사를 보면 그 동로마, 서로마로 갈라져요. 동로마, 서로마 이제 그게 이제 사실은 이제 왜냐하면 그 로마 제국 전체를 다스릴 수가 없었어요. 이제 제국은 너무 커졌는데 이게 힘드니까 동쪽 서쪽 나눈 다음에 어디에다가 몰빵을 했냐면 사실은 동쪽이었어요. 그게 콘스탄티노플이에요. 예. 그래서 서로마가 476년에 먼저 망해요. 왜냐하면 여기가 별 볼 일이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동쪽이 훨씬 더 좋았기 때문에 동쪽에다 힘을 실어줍니다. 그래서 그 동쪽은 황제가 이제 그 교회를 유지를 하면서 그게 이제 동양 그 동방 정교회라고 그래요. 정교회. 그리스 정교회, 러시아 정교회가 황제 중심의 교회였어요. 근데 이제 서쪽 로마는 로마를 중심으로 한, 그러니까 서쪽보다 훨씬 더 동쪽이 그게 중국 쪽이에요. 중국. 중국은요, 청나라가 이제 마지막으로 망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저기 뭐야, 그 공산주의가 세워지잖아요. 그런데 청나라 망할 때까지 중국이요, 어떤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서양을 앞서고 있었어요. 물론 이제 뚜껑을 열고 봤더니 그 저기 뭐 서태웅과 그 여자 때문에 이제 중국이 엉망진창이었는데, 아무튼 중국이 진짜 대단한 나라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동쪽으로 가려고 그랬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뒤집어 보시죠. 근데 하나님은 잘 보세요. 이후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중국에 대한 환상이 있었고 실제로 중국은 송나라 때 이미 자본주의 시스템이 다 갖춰졌대요. 어마어마한 나라였어요. 네, 송나라 때 벌써 뭐 당송, 명청 뭐 이제 그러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서양이 이렇게 야만인, 게르만족 이게 다 야만이란 뜻이에요. 그 로마가 다스릴 때는 오늘날 게르만족, 뭐 독일, 프랑스 뭐 이런 얘기하지만 전부 야만인들이었어요. 그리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나마 로마가 다스리다가 476년에 망한 다음에는 그야말로 엉망진창이 됩니다. 그래서 그나마 교황이 그 어떤 그 엉망진창이 된 서쪽 그 유럽을 그나마 이렇게 유지를 했던 거예요. 동쪽은 이미 이제 황제가 다스리고 있었고. 그러니까 중국은요, 환상의 어떻게 보면 그 나라였어요. 물론 뚜껑을 열었을 때는 청나라 망할 때는 완전히 이제 막 박살이 나죠. 그 저기 러시아한테도 뭐 그 일본한테도 지고 막 이제 그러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동쪽으로 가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후에 아시는 것처럼 세계사가 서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어디로? 영국으로 건너가요. 그래서 그게 미국으로 건너가서, 그러니까 패권이라고 그러죠. 전체 세계 역사를 사실은 영국이 쥐었고 그 다음에 미국이 이었고, 이게 그러니까 복음이 서쪽으로, 원래는 동쪽으로 사도 바울이 갈 때 복음의 진행 방향이잖아요. 이거를 성령께서 세계사, 이게 바로 역사의 그 주권자란 뜻이에요. 이사야서 주제인데 역사의 주인, 역사의 흐름 자체를 하나님이 반드시 중요한 시기에는 개입을 하세요. 개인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공동체적으로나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 왜 이렇게 뒷짐지고 지켜보시는 것처럼 팔짱 끼고 지켜보시는 것처럼 느껴지냐면 우리가 로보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자유의지가 있어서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고, 제가 15장에서 과정이 필요하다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실수하고 실패하고 그런 것들을 반드시 해야 돼요. 그거를 그래서 안타깝게, 그러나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지켜보시는 거예요. 애가 넘어질 때마다 엄마가 맨날 일으켜 세워주고, 아이고 우리 아들 우리 딸 그러고 이렇게 막 그렇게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요, 그거 어른으로 사람으로 크지 못합니다. 때로는 넘어져서 울 때 옆에서 부모님이 마음 아프지만 지켜봐야 된대요. 그래야지 아이가 성장을 하거든요. 어른으로. 그래서 이게 하나님께서요, 반드시 지켜보세요. 자유의지. 그게 우리 상급이잖아요. 예. 우리가 로보트가 아니에요. 그러나 그렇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반드시 개입하세요. 이게 바로 16장이에요. 그래서 에드워드 기본 같은 사람이 이 독설가예요. 뭐 반기독교적이고 기독교 제가 알기로는 되게 싫어하는데, 이분이 심지어 유럽이 그 패권을 줘요. 누구 때문에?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이 건너가면서 그 야만인들, 유럽인들이요, 그야말로 문명사회를 이루고 그래요. 이게 바로 에드워드 기븐의 평가예요. 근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정말 서양 사람들은요, 야만인, 게르만이라는 뜻이 그 야만족이에요. 야만인이라는 뜻이에요. 예, 그 바이킹 전부 도둑놈들이에요. 북유럽. 그 바이킹이 뭐냐면 도둑질하고 강도떼들이에요. 강도. 배 타고 다니면서 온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강도짓 한 거거든요. 오늘날 뭐 저기 북유럽 뭐 이렇게 뭐 복지국가고 뭐 스웨덴 뭐 노르웨이 뭐 그런데 전부 다 야만인들이었어요. 예, 유럽도 전체 다 그러고. 그런데 복음이 들어가면서 완전히 사람들이 바뀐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계 역사를 동쪽이 아시아가 주도권을 쥐었다가 그게 유럽이 주도권을 쥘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 인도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끊임없이 못 가게 하세요. 아시아로 계속 가려고 그래요. 비두냐 여기 보면은 저기 막 무시 앞에 이르러 또 비두냐로 가려고 그랬더니 여기가 동쪽이거든요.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신지라. 네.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요, 이미 우리 아이, 아들, 딸들을, 나를, 우리를 가정마다 교회마다 지켜보고 계세요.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주어진 여건 속에서 최선을 다하셔야 돼요. 그리고 결정적인 시기가 있잖아요. 오른쪽 왼쪽 어떤 뭐 직장의 문제도 결혼의 문제도 어떤 정말 인생의 중요한 그 갈림길에서는 반드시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그래서 돌아보시면 한 분 한 분 그때 그분을 만났고 그때 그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이거는요, 세계사를 결정했던 너무너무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래서 이때 그 트로이의 목마 있잖아요. 그 트로이까지, 그게 그 이제 소아시아, 터키 끝이에요. 그래서 유럽 바로 그 앞바다거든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가가지고 그날 저녁에 환상을 보여주셨고, 그 마케도냐, 이게 이제 유럽이잖아요. 건너와라 그래요. 와서 우리를 도우라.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날 이렇게 해요. 여기 밤에 환상이 사울에게 보이니 마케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시되 마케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밤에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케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왜냐하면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여기 근데 주어를 보실게, 바울이 환상을 봤는데 우리가 인정함이로라. 주어가 바뀌어요. 뭐다? 바울이 환상을 본 다음에 이거를 나머지 그 전도팀 네 분이랑 상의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았다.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다. 도대체 어떻게 하셨을까요? 모릅니다. 몰라요. 그런데 이분들은 그거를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 당시에 이상하다, 왜 하나님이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지? 왜 그러지? 왜 그러지? 그리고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계속 이렇게 가신 거예요. 동쪽 서쪽, 사실은 이 동쪽 서쪽이 세계사, 이거를 헤게몬이라고 그래요. 세계사의 주도권. 이거를 결정한 사건인데 이 당시는 몰랐어요. 이 다섯 사람 누가 세계사에서 이 당시 누가 이분들을 저 신경이 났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을 따라 그냥 그냥 이렇게 간 거예요. 그리고 갈 때까지 갔을 때 그때 환상을 보여주세요. 오늘날 우리들도 반드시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 밤에 논의를 해요. 이게 진짜 하나님의 뜻이냐. 반드시 기억하실 게 성령께서도 결정적인 순간의 시기에 반드시 개입하세요. 그러니까 뒤집어서 말하면 그때 기도하시고 그때 반드시 성경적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반드시 기도하시고 반드시 하나님, 우리가 성경적으로 해석을 해야 돼요. 내 맘대로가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잖아요. 예, 어차피 우리는 하나님이 언제나 내가 너를 결코 떠나지 않는다, 버리지 않는다. 언제나 동행하세요. 지켜보시는 이유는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그런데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갈 때, 받을 때 동역자들이 옆에 있잖아요. 때로는 그게 가족이고 때로는 교회 전체고 때로는 직장에서 누군가 반드시 내 옆에 디모데나 디도 같은 분, 누가나 실라 같은 분을 반드시 옆에 같이 함께하게 하세요. 하나님은 나 혼자 일하게 안 하십니다. 반드시 동역자를 붙이세요. 그러면 그분들이랑 상의를 해서 같이 가는 거예요.
예, 물론 때로는 혼자 갈 때도 있죠. 당연히. 근데 웬만하면 하나님은 같이 가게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서로 주님의 뜻을 논의하고 이 밤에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다 하고 환상을 보고 간 게 아니라 환상을 해석하고 간 거예요. 진짜 하나님의 뜻이 뭐냐. 그런데 그 전에 이미 예수의 영께서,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동쪽으로 가지 못하게 막으신 걸 알았고, 그게 환상으로 확인이 됐고 다시 성경적으로 논의가 됐고 그 다음에 유럽으로 건너가요. 그런데 그 당시 아무도 몰랐던 이 사건이 전체 세계사를 결정하는 사건이었어요. 그래서 주도권이라고 그러죠. 헤게모니. 그 당시 야만인의 땅이었던 유럽이 문명, 그야말로 아시아 동양을 압도합니다. 예, 청나라는 신비의 나라였어요. 전부 다 중국으로 가려고 그랬고, 청나라 그 황제 아무튼 뭐 청나라 때도 그랬고 다들 무시했거든요. 니네가 뭐하러 오냐. 우리는 니네한테 아쉬울 거 없다. 그렇게 배짱 튀기던 중국이 막상 뚜껑을 열고 보니까 이게 종이 호랑이였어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서구 열강이 나중에 완전히 박살을 낸 거예요. 예, 뭐 그 아무튼 뭐 아편 전쟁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결국 물론 악이죠. 제국주의가 절대 선하지 않습니다. 제국주의는 악이에요. 예, 제국주의는 그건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그러나 인류 역사의 흐름 자체는 하나님이 결정하세요. 인간은 악해요. 예, 인간은 악합니다. 단지 우리는 최선을 다할 뿐이에요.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최선을 다할 뿐이에요. 그러나 주권은 주께 있어요. 그래서 결국 서쪽으로 이게 복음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유럽을 거쳐서 영국을 거쳐서 미국을 거쳐가지고 다시 지금 이렇게 그 이제 돈다고. 그래서 뭐 Back to 예루살렘이라고 뭐 마지막 다시 복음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간다 이제 그런 이야기도 나와요. 그게 100% 맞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근거가 없진 않아요. 왜냐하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했을 때 땅끝은 어디다? 어디다? 복음이 시작됐던 예루살렘이 어쩌면 땅끝일 수 있어요. 예, 이거를 또 너무 100% 해가지고 막 그러면 안 되고, 하지만 당연히 근거는 있습니다. 예, 이제 말씀을 마칠게요. 바울이 서쪽으로 간 까닭은 하나님의 역사의 주권자, 섭리, 이 세상의 주인이요. 반드시 하나님은 그분이 하실 일을 이루세요. 이거는 근데 개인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교회적으로도 국가적으로도 지금도 그러세요. 따라서 우리는 믿음으로 어차피 하나님은 개입하실 때 반드시 개입하세요. 그럼 왜 보고만 계시나?
그게 어쩌면 우리들의 최선이고 섭리고 우리의 소명이에요. 이게 자유의지. 이게 그 적입니다. 그 상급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십니다. 우리 귀하신 집사님들, 하나님은 절대로 떠나지 않으세요. 반드시 보고 계세요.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코람데오, 결국 주님 앞에 그렇게 여기 정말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최선을 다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방향은 주께서 결정하십니다. 우리는 단지 최선을 다해서 주님의 뒤를 따라합니다. 바울이 서쪽으로 간 까닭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이고 하나님의 주권이고 진짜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결정적인 순간에는 반드시 역사하세요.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